이십오. 오른쪽 그림과 같이 B 지점은 A 지점에서 동쪽으로 사 킬로미터 떨어진 위치, C 지점은 A 지점에서 동쪽으로 일 킬로미터, 북쪽에서 일 킬로미터만큼 떨어진 위치에 있다. 세 지점 A, B, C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지점의 분수대를 만들려고 할 때 분수대와 각 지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먼저 이 문제를 풀 때에는 어떤 중심을 중심으로 X축과 Y축 좌표 평면에 이 도형을 그대로 옮기는 거예요. 여기서 보면은 A 지점을 중심으로 설명을 해서 A 지점을 원의 중심이라 생각을 해서 요 부분을 Y좌표, 이렇게 부분을 X좌표, 그리고 A를 원점이라 놓을 겁니다. 그러면 좌표로 찍을 수가 있는 거죠. A는 영, 영, B는 사, 영, C는 일, 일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거고, 요 세 지점의 에이비씨 점은 정점이에요. 그 정점을 이렇게 연결했을 때 삼각형의 모양이 나옵니다. 이 삼각형을 꼭지점에 해당되는 부분과 똑같은 위치에 있는 그 점을 찾는 게 분수대의 위치가 되는 건데, 그것은 외접원의 성질과 같은 거예요. 세 개의 원 안에 삼각형이 예각, 직각, 둔각이 있습니다. 예각 삼각형의 원의 외접원의 중심은 삼각형 내부에 있고, 직각 삼각형은 그 빗변의 중점에 원의 중심이 있으며, 둔각 삼각형은 삼각형의 바깥쪽 외부에 점이 있습니다. 그럼 이때 이 삼각형은 둔각 삼각형 모양으로 요 모양에 해당되는 거죠. 그래서 이 꼭지점과 반지름, 꼭지점과 반지름, 꼭지점과 반지름의 길이는 거리는 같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 원의 중심이 곧 분수대의 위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실제로 원의 중심이 어디 있는지 보면 삼각형의 꼭지점에 대충 이제 맞게 한번 그려봤고요. 요 부분이 외접원의 중심이 되는 거고, 이렇게 해당되는 요 각 지점의 위치에 원의 중심이 일치하는 이 세 선의 교점, 이 부분이 외접원의 중심이 되는 거고, 이 부분을 P라고 했을 때 X, Y를 구해서 요 점과 각 지점의 점과 점 사이 거리를 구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원의 중심과 각 꼭지점 반지름에 이르는 거리는 같다라고 이렇게 식을 세우고, 그 식 세운 것을 둘이 연립하면 되는데, A가 원의 중심으로 설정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연립을 하시는 게 훨씬 더 문제 풀기가 편하겠죠. 그래서 먼저 피에이는 피비와 같다라고 놓을 거고, 그 점들을 미리 제곱제곱해서 루트를 없앨 거고요.
자, A, B, C 각자의 점을 설정한 것을 그대로 놓고 이제 계산만 하시면 됩니다. 계산을 해보면 에이피 제곱이죠. P는 아까 x, y이기 때문에 원점과 하는 거라 바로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피비죠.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제곱 플러스 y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십육 플러스 y제곱을 했을 때 이렇게 두 x제곱 y제곱은 사라지고 팔 엑스는 십육, 그래서 x는 이 이렇게 하나를 찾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는 피에이를 중심으로 이번에는 피씨와 계산을 할 거고요. 역시 미리 제곱 제곱을 할 거고요. 얘는 x제곱 y제곱인 거 좀 전에 방금 했고요. 그 다음에는 피씨예요. 방금 P에 있는 x가 이다라는 것을 구했기 때문에 P를 이, y라고 놓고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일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되고 계산하면은 일, 이가 되겠네요. 일, 일까지 합해 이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이와이가 되고 y제곱 없어지고요. 아, 이 부분도 아까 여기다가 사로 이렇게 해줘야 되겠죠. 그러면 이와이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 그럼 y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 그러면 세 번째 P의 좌표가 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지점과 그 분수대 사이의 거리를 할 건데 아무래도 원점이랑 계산하는 게 편해서 영, 영 이렇게 쓸 거예요. 음, 그 길이는 루트 x 차의 제곱 사 플러스 y 차의 제곱 일, 그러면 루트 오가 될 거고요. 얘는 단위가 킬로미터라고 써져 있기 때문에 끝까지 단위 킬로미터까지 써줘서 루트 오 킬로미터다 라고 써주시면 음, 완벽한 정답이 되겠습니다.